전기에 대한 사랑, 사랑, 사랑! 자전거 타러 갑시다. 이 더워 보이는 저희의 복장에서 어, 저희 아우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우라? 나오는 것은 땀이 아니라 저희의 열정입니다. 열정!
근데 너무 더워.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laughs> 한사랑 전기회가 지금 자전거를 타고 중랑천을 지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전 사랑해요.
좋아요.
<laughs> 탄소 중립 지키기 같이 함께해요.
A few inches later.
네, 따릉이를 반납하면은 이렇게 탄소 저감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딱 그 자리에 다 서야겠다. 동영상 찍고 있었네. 아니, 잠깐만.
손을 잘 어떻게
네, 저희 한사랑 전기회가 지금 한전 동대문 중랑지사에 장정 한 시간을 걸쳐 도착하였습니다. 세린 씨 지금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한전으로 오는 길은 참 멀고 험합니다.
한전 동대문 중랑지사 근처에 있는 봉화산 옹기테마 공원에 도착하였습니다.
타면 팔 킬로미터 탈 수 있죠. 탄소, 탄소 저감 안 탈 거야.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탄소 저감을 할 수 있네.
탄소 저감도 하고 건강도 해지고 아주 좋습니다.
팀장님, 여긴 어디죠?
여기는 봉화산 둘레길에 이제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둘레길 시작입니다.
이제 곧 진짜 시작합니다. 안 먹지? 하고 있어요. 하야. 어때요? 피톤치드 나죠? 피톤치드 느껴져요?
피톤치드요?
어? 피톤치드 아닌가? 피자 치즈?
아, 어이없어. 이벤트 꼭 넣어주세요. 피톤치드를 피자치즈로 듣는. 아니야, 우린 탄소 중립을 위해 애쓴다 이런 거.
저희는 이미 출발점에서 삼천오백 미터를 왔습니다.
삼천오백. 멀었네요.
너무 힘드네요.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맞아요.
소리가 나타났어.
사진 한번 찍어볼까 그래도?
그럼 마무리 멘트 뭘로 해야 되지? 그러면은
여러분, 저희 한사랑 전기가 드디어 봉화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우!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멘트로 저희 한번 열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을 향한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니, 안 되면 잘라. 가까이 가서 쓰, 쓰지도.
한전에 대한 이 열정!